이공계생 왕이의 유튜브로 돈 벌기.
안녕하세요, 왕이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어, 동영상이 굉장히 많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인데요. 어, 원하는 그 동영상 페이지로 한 번에 이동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 일단 동영상 관리자로 가시고 여기서 보시면 올린 동영상이라는 페이지로 이렇게 오게 되죠. 그러면 여기 아래쪽에서 보시면 이제 이렇게 칠 페이지 일곱 번째 번호에 있는 어, 그런 동영상 이렇게 되게 됩니다. 근데 만약에 어, 십이 페이지 이렇게 가고 싶으면 이런 거 누르면은 맨 끝으로 갈 것 같은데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한 칸밖에 안 움직이죠. 원래 칠에 있다가 팔로밖에 안, 안 움직였습니다. 근데 어, 십이 페이지나 뭐 그 뭐 십오 페이지 이렇게 동영상이 굉장히 많으신 분들은 그렇게 가려면은 좀 이렇게 몇 번 코스를 거쳐야 되는 거죠. 그렇게 돼서 좀 불편함이 있을 것입니다. 그래서 이거를 어, 좀 한 번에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렇게 해서 음, 일 페이지 말고 이 페이지 이렇게 가보시게 되면 여기 상단에 주소가 이렇게 뜨게 되죠. 그러면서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거를 십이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면 한 번에 십이 페이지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. 어, 물론 기존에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어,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. 이 방법을 쓰게 되면 이제 원하는 페이지로 어, 몇 번 거칠 거 없이 한 번에 오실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더 많은 정보나 새로 업로드된 영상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